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강화 매물 영상은 아니고 강화 매물의 효율을 빠르게 파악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아마 그때부터 지금까지 저를 계속 시청하신 분들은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지금 자, 본격적으로 설명하겠습니다. 같은 강화 단계의 매물일 경우 그런 경우에 효율을 빠르게 파악하는 필요한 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어떤 하나의 매물, 어떤 하나의 정말 좋은 효율을 보이는 매물이 있다. 그 매물의 그런 이득 정도 공식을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느냐? 바로 요 공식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실수령액이죠. 자, 이게 이 공식은 어떻게 나오게 됐냐면은 같은 오버롤의 강화 재료값은 같을 거 아니야 여러분들. 어차피 똑같은 게이지, 똑같은 확률로 넣는다면은 재료값은 똑같을 거예요. 그거를 이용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원래 매물의 이득, 이물이 몇 트가 나오는지, 효율이 얼마인지 실수령액 아까 말씀드렸던 매물가 곱하기 0.92에다가 선수 1카 가격에다가 강화 재료값을 더해서 빼준 값, 이게 바로 얼마 이득인지 대한 결과겠죠. 102억 1천만 원이죠, 그죠? 요거를 곱하기 0.91을 한 거야. 그리고 요거 뺀 요거는 뭐냐면 1카에서 4카까지 가는데 드는 재료값이랑 그 다음에 1카 가격을 더해준 가격이에요. 여러분들이 한번 강화해서 이 네이마르를 one try로 쫙 붙였을 때 쓴 돈에 비해 가지고 나올 수 있는 이득이 아니겠어요, 그죠? 그래서 아, 28억을 먹는구나. 여러분들이 평소에 질문을 하잖아요. 이 네이마르 말고 또 어떤 매물들이 더 좋은가요? 하는 방법이 있으면 좋잖아요, 그죠? 그게 바로 요거라는 겁니다. 자, 그 예가 여러분들 고레츠카를 봅시다. 자, 고레츠카가 지금 똑같은 오버롤 때에 고레츠카는 1카가 비싼 데 비해서 네이마르보다 더 많은 이득을 취할 수 있는가, 그거를 보고 싶은 거예요. 네이마르의 그런 효율을 파악을 했잖아요. 28억 정도 먹는다고요, 그죠? 첫 번째로 요 공식대로 네이마르의 요 수치를 또 구해줍니다. 어떻게 구하냐? 그랬을 때 이 금액이 나옵니다. 이 수치가 나와요. 근데 이 수치를 보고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나오는데 고레츠카를 한번 이 금액에다 곱하기 0.91을 하고 1카를 빼봤어. 그랬을 때 이만큼의 값이 나온다는 거야. 그럼 뭡니까 여러분들? 그 효율의 차이가 1억이라는 겁니다. 그죠? 82랑 81 세더라도 그 네이마르와 노미 고레츠카의 효율의 차이는 변하지 않습니다. 똑같이 1억이라는 숫자가 나올 거예요. 고레츠카가 네이마르보다 1억 정도밖에 더 벌지 못한다. 똑같은 재료값을 썼다고 했을 경우에. 하지만 둘 다 이튼 나오지 않다는 걸 아까 확인했죠. 재료값이 어느 정도 들었기 때문에. 고레츠카와 네이마르의 1카 가격은 무려 100억이 넘게 차이가 납니다. 그런데 고작 1억 뿐이기 때문에, 자, 그럼 다른 매물도 문제 없습니다. 자, 네이마르라는 이 값이 지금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마운트를 한번 볼까요? 자, 마운트를 우리가 지금 요거를 20억, 120억에다가 마이너스 1카 20억이죠. 그죠? 20억을 빼주면은 90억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90억이라는 값이 나오고, 그러면 네이마르랑 지금 뭐야, 마운트의 그런 값의 차이는 9억이라는 숫자만큼 크게 난다. 그럼 뭡니까? 마운트가 네이마르보다 9억 더 번다라는 거겠죠. 그러면은 아, 네이마르보다 효율이 더 좋겠구나. 네이마르의 효율이 여러분들 28억 정도 이득 본다 했잖아. 그러면은 마운트의 이득이 얼마입니까? 여기서 9억을 더 더한 37억이 되겠죠. 그렇게 여러분들이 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